예, 아, 오늘은 아, 레위기 아, 에스겔 사십육 장입니다. 아, 사십육 장도 마찬가지로 어, 이해하기가 뭐 문자적으로도 이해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 지난번 사십오 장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과 장막절에 대해서 이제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육 장으로 넘어가면서 이어서 안식일과 그 다음에 초하루, 월삭이죠. 월삭과 그 다음에 상번제에 대한 그 제사가 언급이 됩니다. 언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군주의 그 기업에 대해서 또 설명이 잠깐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제사장의 부엌과 그 다음에 백성들의 부엌에 관한 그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일 절부터 살펴보도록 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성전 출입을 하는 데 있어서 제한을 두는 내용입니다. 제한을 두고 그 다음에 예배 처소에 대한 내용이 잠깐 나오죠. 일 절 그 동쪽을 향한 안뜰문은 육 일 동안은 닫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안뜰문, 이제 동쪽을 향한 안뜰문이죠. 안뜰문은 육 일 동안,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닫고, 그 다음에 안식일과 월삭 때는 이제 그 문을 연다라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에 가면은 이제 군주가 나옵니다. 군주는 바깥 문을 통해서 들어와 문벽 곁에 서고, 서 있는 상태에서 이제 제사장이 왕을 위한 번제와 감사제를 이제 드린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 감사제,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때에 왕은, 그러니까 군주죠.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문 입구 그 통로, 이제 회복력에는 문지방이라고 설명이 돼 있던데, 하여튼 거기서 예배를, 제사장이 예배 드리는 것을 이제 보고 그렇게 한 후에 이제 밖으로 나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주가 나가면은 그 문은 저녁까지는 닫지 말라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과 월삭 때는 이제 그렇게 문을 열어서 이제 그렇게 예배하게끔 하는데, 아, 문을 닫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아, 군주만 그러는 것, 아, 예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안식일과 월삭 때는 와서 제사 드리고 그렇게 예배를 해야 되니까 아, 이렇게 문을 닫지 말라라고 아, 그렇게 표현을 한 것으로 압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절에 가면은 아, 백성들은 안식일과 월삭 때에 그, 아, 제사할 때는 문 입구에서 예배한다라고 그렇게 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주가 예배하는 그 위치하고 그 다음에 백성이 예배하는 그 위치가 거의 같은데 문 입구하고 문 지방하고 조금 차이죠. 예, 문 지방에서 군주는 어, 예배를 하는 것이고 일반 백성들은 문 지방에서 조금 떨어져 문 들어간 입구 쪽이니까 조금의 차이는 있죠. 그러니까 아, 따지고 보면은 뭐 왕과 그러니까 군주와 백성들의 그 예배 위치가 큰 차이가 없다. 솔로몬 성전 같으면은 왕은 어 뭐 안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하고 그러는데 에스겔의 새 성전에서는 큰 차이는 없다라는 것이죠. 솔로몬 성전 때 같으면은 정말 왕은 출입에 제한이 없었죠. 출입에 제한이 없고 마음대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랬었지만은 에스겔 성전에서는 그 제한이 있다. 다만 이제 성전 안에까지 들어가는 거는 제사장만 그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사장의 영역은 군주는 못 들어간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되겠죠. 아, 새 성전에서 이제 에스겔 성전에서 이거 보면 지난번에도 사십오 장에 보면은 사십오 장 십육 절하고 십칠 절에 보면은 아, 군주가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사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아, 백성들은 재무, 아, 예물을 갖다가 군주에게 드려라라고 나옵니다. 군주에게 예물을 드리고 십칠 절에 가면은 아, 그러면은 이제 군주는 그 모든 제사 예물을 아, 준비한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기로는 아, 백성들이 예물을 드려서 제사를 할 때는 제사장에게 드리고 아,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새 성전, 에스겔의 새 성전에서 제사할 때는 아, 군주에게 예물을 갖다 드리고 아, 군주가 모든 예물을 아, 준비한다라고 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절하고 칠 절까지는 이제 안식일과 월삭 때에 군주가 드릴 예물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 절부터 보면은 안식일일 때는 그 예물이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 그 다음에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어린 양과 숫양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소제를 드리기 때문에 이제 밀가루를 같이 드리는데 숫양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를 같이 소제로 드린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흠없는 어린 양 같은 경우는 그 힘대로 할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밀가루 한 에바를 드릴 때는 반드시 또 기름을 한 힌씩 그렇게 섞어서 같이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뭐 번제 제물인 그 어린 양과 그 다음에 밀가루와 그 다음에 기름에 대해서는 뭐 우리 지체들이 너무 잘 아시니까 설명을 따로 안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아, 육 절에 가면은 월삭 때에 또한 제물을 이제 준비하는 내용이 나오죠. 어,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 그 다음에 어린 양 여섯 마리, 그 다음에 숫양 한 마리 이렇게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아, 소제 제물로 밀가루 한 에바씩 아, 그렇게 아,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또한 아, 기름 한 힌씩 아, 그렇게 준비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특이한 것은 아, 숫양과 이제 수송아지를 드릴 때는 그 밀가루를 딱 한 에바씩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어, 안식일 때도 마찬가지고 월삭 때도 마찬가지고 어린 양을 드릴 때, 어린 양을 드릴 때는 밀가루를 갖다가 딱 정해지지가 않고 그 힘대로 할 것이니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에 조금 이제 다른데, 오늘 사십육 장에서 보면은 그 힘대로 할 것이니라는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사 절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그다음 육 절, 칠 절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절에서 또 그렇게 나옵니다. 이게 원어적으로 이제 찾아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사 절에 이제 나오는 그 내용으로 보면은 그 힘대로 한다는 말은 그 손의 선물이라는 그런 어, 단어 뜻이 있었어요. 아, 그 손의 선물이라는 단어 뜻이 있기 때문에 이 말은 아, 손에 최대한 아, 담아서 바치는 양이라고 그렇게 자료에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손에 최대한 담을 수 있는 만큼 그렇게 담아서 아, 드린다는 그 아, 표현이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헌신과 감사의 표현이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인데, 근데 이제 육 절, 칠 절 거기에서는 그 힘대로 할 것이라는 말이 아, 원어적인 설명으로 보면 손이 뻗치는 만큼이라고 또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그 내용과는 조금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아, 손이 뻗치는 만큼이라는 것은 아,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서 아, 라는 그런 의미로 아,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절에도 나올 때도 그 모든 어린 양에게는 그 힘대로 이제 소제 제물을 준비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는데, 거기도 어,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 어, 소제 제물을 드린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절로 넘어가면은 아, 군주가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도 같은 문으로 나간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문 현관이라는 말은, 이 문은 사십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사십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에스겔이 이제 성전에 들어갈 때 이끌림을 받아서 성전을 들어갈 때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서 성전 앞에 이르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군주가 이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 이 말은 북문을 통해서 들어오고 나갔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봅니다. 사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동쪽을 향한 바깥문은 항상 닫혀 있다라고 그랬죠. 닫혀 있고 특별히 이제 왕이 올 때만, 지난번에도 나누었었어요. 왕이 올 때만 그 문을 연다고 그랬었습니다. 그 문을 연데 그때 그 왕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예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동쪽 바깥문은 항상 닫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군주가 들어올 수 있는 문은 에스겔이 들어왔던 그 문대로 북문을 통하여서 성전 앞에 그렇게 인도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 절에 가면은 백성들은 어디로 들어오냐면은 출입 시 이제 북문으로 들어오면은 남문으로 해서 나가고, 그 다음에 남문으로 들어왔던 사람들은 북문을 통해서 나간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군주는 북문으로 들어왔으니까 북문으로 그냥 나가는 거예요. 북문에서 들어오고 북문으로 나가지만은 일반 백성들은 북문에서 들어오면은 남문으로 해서 나가고, 또 남문으로 들어오면은 북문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들어온 대로 되돌아가지 말고 다시 되돌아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그냥 그대로 나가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아, 이거 참 질서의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아, 성전에서 왔다 갔다 그렇게 하는 것은 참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 질서, 무질서하고, 아, 그런 것은 참 음, 보기 안 좋다는 것이죠. 근데 이 아, 질서라는 것은 아, 이동에 있어서 지금 성전에서 왔다가 이동에 있어서 질서만이 아니라 아, 질서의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신앙생활에서도 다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히 이제 교회 내에서 아, 그런 아, 질서의 그 아, 모습들을 우리는 아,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 십 절에 가면은 군주가 무리 중에 있을 때에, 아, 무리 중에 섞여 있을 때는 이제 백성들이 들어올 때에 아, 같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나갈 때도 아, 같이 나간다라고 그렇게 또 십 절에는 되어 있습니다. 어, 예배 처소에서도 뭐 군주나 아, 백성들의 크게 차이가 없었던 것처럼 아, 이동에서도 아, 크게 차이가 없다라는 것이죠. 뭐 요즘 세상 아, 임-, 대통령 같으면은 이동할 때에 모든 차들을 그냥 다 스탑시키고 대통령 차가 먼저 지나가고 하는 그런 아, 예우를 갖춰서 아, 그렇게 하는데, 아, 뭐 여기는 뭐 그런 것이 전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성들이나 군주나 아, 위상이 어, 같다라고 그렇게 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이 절하고 팔 절에서는 조금 달랐죠. 그 성전 그 예배하는 위치가 조금 달랐고, 그 다음에 군주는 북문으로 들어왔으면은 그냥 남문으로 나가야 되는데 백성들의 원칙대로 하면은, 그러나 군주는 북문으로 들어왔지만은 다시 또 북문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다르긴 했죠. 그러나 크게 차이가 없던, 없이 같은 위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일 절에 가면은 명절과 성회 때가 또 나옵니다. 아까는 이제 아, 안식일과 그 다음에 월삭제가 나왔는데 십일 절에는 명절과 성회 때도 이제 소제 제물은 숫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 그 다음에 숫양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 그 다음에 모든 어린 양에게는 그 힘대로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서 한다라고 그렇게 돼 있고, 거기에서 항상 기름 한 힌이 추가가 되어서 그렇게 제사 제물로 드려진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절에 가면은 군주가 이제 자원에서 번제나 감사제를 드릴 때는 동쪽 문을 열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쪽 문을 열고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에 드린 같이 하고 아, 나간 후에는 문을 닫을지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동쪽 문이라는 것은 이제 아, 성전 그 안뜰에 있는 동쪽 문이죠. 그 일 절에 나왔었죠. 동쪽을 향한 안뜰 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주가 자원에서 이제 자원제, 뭐 낙헌제, 아, 그런 제사죠. 아, 자원에서 드릴 때는 동쪽 문을 연다라는 것이죠. 아, 그 다음에 아, 안식일에 드린 것 같이 똑같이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군주는 바깥 문에 서서, 아, 문통에 서서 아, 드려야 되는 것이고, 아, 이 절에서는 이제 나가고 나면은 이제 문을 닫지 말고 그 나 저녁까지 놔두라고 그랬는데, 지금 십이 절에는 군주가 이제 제사를 하고 나면은 다 이제 나간 후에는 문을 닫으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문을 닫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백성들이 그렇게 다 같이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러니까 군주만 자원에서 드린 제사이기 때문에 백성들은 없으니까 아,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은 이제 상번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인데, 백성들이 드리는 상번제죠.
한 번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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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을 해.
강제 종료를 해야 돼요. 음소거 유영재님 전체 음소거를 강제로 전체를 하세요.
예, 전첨 했고요. 네.
자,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는 이제, 어, 상번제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죠. 이제 백성들이 드리는, 어, 상번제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아침마다 일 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린다라고 그랬고, 마찬가지로 소제 제물로 밀가루 육분의 일 에바가 들어가고 기름 삼분의 일 힌이 들어갑니다. 매일 드리는 거니까 당연히, 어, 뭐 양이 적죠. 어, 우리가 잘 아는 모세 율법에서는, 어, 아침과 저녁에 아, 상번제를 드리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떡상도 들어가고 아침 저녁으로 이제 갈고 그렇게 했는데 민수기 이십팔 장에 나오죠. 아, 거기에서 이제 자세하게 나오는데, 아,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이십팔 장 오 절에 가면은 상번제 제물이 이제 나오는데, 지금 이 새 성전에서는, 에스겔 새 성전에서는 저녁에는 내용이 없죠. 아침에만 드리는 걸로 아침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는 없는 것인데, 아, 이게 이제 차이가 있는 것이죠. 아, 이거는 저녁에 제사가 없다는 의미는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매일 아침에만 드리는 그, 아, 드림은 새성전에서는 아, 백성들의 헌신과 그 봉사가 아, 밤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늘 아, 아침이면은 아, 한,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때이기 때문에 아, 늘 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상번제는 아침 시작과 같은 아, 그런 아, 신선함이 아, 요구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사십오 장부터 이제 쭉 그 보면 그렇고, 아, 유월절과 그 다음에 장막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 어, 첫째 달, 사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제 그게 나오죠. 아, 첫째 달 초하룻날이라고 나옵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아, 시작해서 아, 첫날, 그 다음에 오늘 나온 그 월삭, 매월의 첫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안식일 제사는 이제 매주의 첫날이잖아요. 그 다음에 상번제 제사는 매일의 그 아침. 그러니까 공통점이 첫날, 다 첫날이죠. 첫날이고, 그 다음에 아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첫째 달 초하루를 시작해서 이제 매년 절기 때 첫날은 뭐 일 년 내내 절기니까 일 년 내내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누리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삭에 이제 매일 첫날을 드리는 것은 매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체험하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안식일은 이제 매주잖아요.
매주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안식을 누려라, 그런 의미인 것 같고, 뭐 상번제 드릴 때는 매일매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셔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이 첫날 아침을 통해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가면은 이제 군주와 이제 군주의 그 기업에 대해서 이제 또 나옵니다. 아, 이, 그 예가 나오죠. 아, 군주가 아들에게 이제 기업을 주면은 그 아들에게 이제 기업이 상속이 되죠. 아, 그런 내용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군주가 종에게 기업을 주면은 그 종은 희년까지는 종의 소유가 되지만은, 아, 희년이 되면은 그것은 다시 군주한테 아, 되돌려줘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군주의 것은 결국은 나중에 그 아들의 것이 되는 것이니까, 아, 이 말이 이제 나왔는데, 그러면서 어, 십팔 절에 가면은 백성의 기업을 빼앗지 말라라고 이런 말이 나옵니다. 왜 군주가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야 되느냐 하면은 이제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나와 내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군주가 종에게 자기의 기업을 줬는데 희년이 되면 다시 이제 원상복귀를 해야 되는데 희년의 법을 따르지 않고 되찾지 않으면은 그 군주는 자기의 기업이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죠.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의 그 줄어든 기업을 다시 이제 회복시키려면은 아, 백성에게서 빼앗아 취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십팔 절에 가서 백성의 기업을 빼앗지 말라라는 아, 이 표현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어, 자기 아들에게 주는 것은 자기께 뭐 마찬 상관없는데 종에게 줬으면은 어, 희년의 법에 따라서 어, 희년의 법을 군주가 지켜서 원상복귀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예. 그러면은 이제 백성에게서 어, 좋은 것을 어, 빼앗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빼앗는다는 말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아합왕이 그 포도원을 빼앗은 아, 그런 사건을 어, 다 기억을 하죠. 아, 그래서 사십오 장 구 절에 가면은 통치자는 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야 된다라고 아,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에스겔의 그 새 성전에서는 어떤 그런 아, 포악과 겁탈이, 경제적인 겁탈하고 하는 이런 것이 어, 없고 아, 정의와 공의가 아, 행해지는 곳이다라는 그런 설명이죠. 그 다음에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제사장의 부엌과 백성들의 부엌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 이거 부엌은 이제 아, 지난번에 아, 성전의 여러 가지 건물들을 아, 설명할 때에 그때는 언급이 안 됐던 아, 부분입니다. 아, 첫 번째 가면 그 제사장의 부엌에 나오는데, 아, 제사장 부엌의 위치는 제사장의 거룩한 방, 제사장이 있는 그 방은 거룩한 방이라고 그랬었죠. 그게 북쪽에도 있고 그 다음에 남쪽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거룩한 방 서쪽 끝에 한 처소가 있다라고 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 제사장의 방 서쪽 거, 그 다음에 남쪽 제사장의 방 아, 서쪽 끝에 아, 그렇게 그 처소가 있는데, 아, 그 처소는 성경에 나온 대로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삶는, 아, 삶고 그 다음에 소제제물을 아, 굽는 처소다라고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쓰는 부엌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제사장의 부엌을 이렇게 또 따로 해뒀냐 하면은 이제 이십 절에 보면은 그 설명이 나와 있죠. 이십 절에 이제 그런 부엌인데 하반절에 가면은 성물을 가지고 바깥 뜰로 나가면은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라고 이렇게 참 애매모호한 표현을 써놨습니다. 예. 성물을 가지고 바깥 뜰로 나가면은 백성을 거룩하게 한다. 그럼 백성을 거룩하게 하면 좋은 건데 왜 이런 말이 이렇게 있냐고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이게 이제 제사장이 제사장의 부엌에서 이제 제물을 갖다가 삶고 소제 제물을 굽는 이유죠. 이제 바깥에 나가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인데, 제사장이 그 준비하는 그 성물은 여기 나온 대로 속죄제와 그 속건제 그 제물은 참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거룩한 방에서, 제사장의 방 이야기할 때 거기서 먹는 곳이라고 그랬습니다. 제사장의 방, 거룩한 방에서 먹어야 되는데 이 바깥들로 나가서 부정한 자, 그러니까 백성들이 거기서 그 음식을 먹거나 그 다음에 만지면은 백성들에게는 참 부정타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해를 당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의 부엌에서 삶고 굽고 해서 아, 그것을 끝내야 된다. 바깥에 나가서는 아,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어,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바깥뜰에 있는 네 구석의 뜰이 또 나옵니다. 아, 뜰의 네 구석 안에 또 집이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바깥뜰의 그 네 모서리에 아, 네 모서리에 뜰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네 모퉁이 안에 또 별도의 뜰이 또 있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서는 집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아, 그게 뜰입니다. 결국은 뜰인데 그 뜰에 그 집의 그 사이즈가 나오죠. 어, 길이가 사십 척이고 너비가 삼십 척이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 삶는 그 제물의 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인데 여기 사십이라는 숫자가 나온 것은 사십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시험의 숫자고 그 다음에 연단의 숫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험 받으시고 연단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 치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바깥뜰 그 네모퉁이 안에 별도의 그 뜰, 그 집에서 이제 거기서는 이제 백성들이 모여서 식사하고 교제하는 그런 장소다라고 그러는데 바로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예. 어, 그러니까 뭐 에스겔 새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그 내용들은 일반 아, 뭐 모세 율법이나 아, 솔로몬 왕 때 그 성전 규율과는 상당히 아, 많은 차이가 있고 그 차이가 아, 무엇을 의미하는가로 아, 우리가 한번 또 생각해 봐야 되겠다는 것이죠. 예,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합니다.